들어왔다. 들어왔다. 해치 안 올라갔어.
Located a bomb.
어, nice. 일단 가줄게. 아니면. Nice. 잘하노. 잡았어?
응. 하나 더 있네 1층에. 잘 가시고.
시야 구멍 차요.
어우, glitch.
누가 이렇게 폰을 보는 거예요 계속?
아, 스마트.
OpFor last op. OpFor has located a bomb.
방패 싸움이다 짱 새끼야.
칼리 딴 거 같은데요?
나
여기다 여기다.
이거 내 거임. 건들지 마라 진짜 뒤진다.
해야지.
<laughs> 프로스트 덫에 걸린 거 보소. <laughs> 진짜 개웃기네.
왔어요? 한 명.
OpFor found a bomb. You must defend it.
Nice.
<laughs> 아이고 까비.
다 죽여!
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.
가자! 그렇지.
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.
아야, 야 뒤질래?
Must recover the defuser.
아!
All friendlies have been.
또 미친 짓 하네. 또 미친 짓 하고 있어.
뭐야, 여기 해치 열려 있네.
극장이 벌써 깨졌나 보네.
오렉스 짤?
Wow.
아이씨, mute.
모찌 죽었어요.
Nice.
팀2.
수탄 톡척.
톡척?
아이고, 시가 엎드려 있네.
Located a bomb.
시가 테이블에.
4 remaining.
나만 그런 게 아니야.
뭐 다 멈춤.
어?
아, 감자 서버.
아, 감자!
절대 못 써가지고.
씨발.
Been spotted.
원개 레펠 뭐야? 원개 레펠 뭐야?
원개 레펠이라고? 그거 컷 컷 컷 컷 컷.
아, 저기서 레펠.
발레를 하고 있어. 지금 쌍창 난리 났네요.
Nice.
인사이트.
응.
오케이. 2대2.
4개 4개.
외부 하나? 핑크.
One OpFor remaining.
Last 외부요?
응.
오케이.
아, 내 kill인데.
벽타에
라이언 켜주세요.
라이언 라이언.
오.
아니 뭐야, 왜 4개 둘이 붙어있어?
아.
피아노에 하나 있다.
아싸, 내 kill이다.
<laughs>
4 last operator standing.
친구가 어디 있을까?
<laughs>
Nice.
아이고.
열렸어요.
아쿠아 야나요? 아쿠아 복도.
아쿠아 갑니다.
아쿠아 복도 있었어요. Nice.
깜짝아, smoke 쏴버릴 뻔. 또 있어요, 또 있어. 오, 뭐야?
OpFor last operator standing.
아, 내가 양념 쳐놓은 거 다 뺏겼어, 씨.
어, 맛있다.
옥상, last 옥상, last 옥상.
역시 치킨은 양념치킨이지.
어디 옥상?
어.
어이씨. 그래, 저기구만.
<laughs>
<laughs> 존나 아프다. 아, 너무 아파. <laughs> 아.
아마루네요.
또 사리곰탕이네. 절대 안 올 거 아니야.
Op 4 eliminated.
아우.
<laughs> 야, 마마이 귀여운 거 봐. 나이스.
운반열기.
내가 죽으면 바로 교환해줄게.
<laughs> 나 나갈 건데?
Spotted by hostiles. Fall back.
<laughs> 살려줘.
어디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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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.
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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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
내려와 내려와 지하로.
<laughs>
몰라 돌아와.
야호. <laughs> 중계로 올라가야지.
One Op 4 remaining. Op 4 eliminated.
조피아 무전실. 지금 하층 1층 그 구름다리 가고 있어요. 조피아 지도 쪽으로 4번 ping 대기 타고 있네요. 4번 ping에 지금 구름다리
Op 4 last stop standing. Op 4 found a bomb.
Nice.
방 들어갔어요.
용계 2층 잡았어?
하나 더 있고. 화장실 돌아간 거 하나 있고.
<laughs> 얘가
둘 다 3번 ping 쪽에 있어요. 한 명 화장실에 있고 한 명 방금 들어갔고.
화장실에 있다고?
예, 아까 들어가서
약물에서 화장실로 돌았어요.
예.
벤트도 어디 간 거야?
음?
계단으로 빠졌나?
Last operator standing.
Nice. Last 사이트 안. 그때 들어갔을 때 왼쪽으로 들어갔어.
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.
우리 defuser는 저기 있구만.
15초 남았습니다.
15 seconds remaining.
아,
아, 설치했구나.
어우, 씨.
예. 쉐.
네.
뭐냐고, 뭐냐고.
왜 안 올라가지?
어? 여기 발목 계시는데?
여기도 뚫어주시겠어요?
아, 정말.
<laughs>
<laughs>
너무 좋고. 좋고 좋고.
여기 총알 날라왔다. 아! 야, 임마! 너 그런 거 아니야.
좋고 좋고.
어우, 씨!
아, 왜 아무도 안 오는 거야?
One OpFor remaining.
아, 에이스 하나.
어, 뭐냐고.
하나 더, 하나 더. 어디야?
왜 안 와? 아무도 안 오냐고.
야, 이 내 에이스.
OpFor mission successful.
씨.
어이구, 술. 무서워.
왜 머리가 안 맞지 오늘따라? 열받네.
그 로니가 아니라서.
A bomb has been located by OpFor.
아, 로니 그거 개쓰레기.
뚫었어요. 외벽 열려요.
이게 크린가요?
아마도?
나가보겠습니다.
Located a bomb.
아까 녹
Protect it.
격자 외부 하나?
들어와 들어와.
들어왔다고요?
외벽 오른쪽 트위치. 구름다리. 아, 반대구나.
있네. 있어요?
이걸 알아요.
지금 안 들어왔네?
OpFor last stop standing.
에이스, 에이스. 나 하나 더 어딨어, 어딨어?
Last 2번 ping 밖에 있어요.
확실해? 그거 방금 내가 죽였는데?
트위치도 같이 있었던데.
소리 나는데?
어?
Girls with their nails done.